유기견 보호소에서 우연히 마주친 순둥이 황구. 어느덧 칠 년째 쓸쓸히 견사에 갇혀 지낸다는데 그 간절한 눈빛에 이끌려 견사문을 열었는데요. 진흙 속 보석 같은 감동사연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고생의 전화를 해서 십오 호소로 갔는데 안락사가 된다라는 소식을 듣고 충격을 되게 심하게 받았나 봐요. 그래서 좋은 뜻으로 십오 호소에 전화를 했는데 이 아이가 안락사로 생을 마감을 한다고 하면 큰 트라우마가 되지 않을까를 걱정을 하셨었던 것 같아요.
이 오공이가 보호소에서 안락사를 되면은 그 여학생한테는 굉장히 큰 트라우마가 되겠다. 평생 가슴에 맺히는 그런 일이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유기견을 돕고 싶어 신고한 학생. 하지만 그로 인해 유기견은 안락사를 앞두게 되는데 사연을 알게 된 아저씨의 도움으로 기적을 선물받게 됩니다. 초롱초롱한 눈망울이 예쁜 황구, 아홉 살 오공이의 감동사연을 소개합니다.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위기의 황구 오공이가 좋은 가족을 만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칠 년 전 오늘 길거리를 떠돌던 순둥이 황구, 수업이 끝나 귀가하던 여고생의 품에 쪼르르 안긴 거였죠. 이 순한 눈망울을 보고도 어떻게 외면하겠어요. 고민 끝에 학생은 구청에 신고했고 황구는 출동한 포획팀의 손에 이끌려 순순히 시보호소로 향한 거였죠. 그렇게 황구가 잘 살아갈 걸로 알았던 학생. 하지만 오래지 않아 슬픈 현실을 깨달은 겁니다.
십오 호소로 갔는데 안락사가 된다라는 소식을 듣고 충격을 되게 심하게 받았나 봐요. 그래서 첫 경험으로 아이를 구조코자 좋은 뜻으로 십오 호소에 전화를 했는데 이 아이가 안락사로 생을 마감을 한다고 하면
학생은 몰랐을 겁니다. 시보호소에는 수용 가능한 두수의 다섯에서 여섯 배가 매년 쏟아져 들어오고 공간이 가득 차면 입소한 개들은 규정상 안락사 대상이 된다는 사실을요. 보호소 측에서 견사도 더 마련하고 안락사 일정도 미뤄보지만 결국 안락사 집행은 피할 수 없죠. 후회해도 늦었습니다. 이미 황구는 십 일 공고기간이 지나면 심정지 주사를 맞을 운명. 죄책감을 느낀 학생은 황구를 구해줄 동물구조단체를 찾아 이곳저곳 호소했는데요. 하지만 스무 곳 넘는 구조단체들로부터 거절당하고 맙니다. 그들의 보호소도 이미 포화 상태였거든요. 그렇게 좌절하던 중 발견한 마지막 구조단체, 팅커벨 프로젝트의 대표 뚱아저씨와 통화를 하게 된 거죠.
울면서 전화를 했어요. 괜히 자기 때문에 잘 살 수 있는 개가 안락사되지 않, 않나 하고 동물보호단체들마다 막 한 열 군데 이상 전화를 했나 봐요. 근데 어, 사연은 안타깝지만 안 된다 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나 봐요.
사실 형편이 어렵기는 뚱아저씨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보호공간이 부족해 다른 위탁보호소도 빌려 쓰는 형편이었죠. 하지만 여학생의 요청을 차마 거절할 수 없었다고 해요. 유기견을 도우려 신고했을 뿐인데 그 결과가 안락사라면 어린 학생은 큰 죄책감을 안고 살아갈 겁니다. 그 소중한 마음을 지켜주고 싶었던 거죠. 하지만 구조에는 큰 책임이 따릅니다. 아무리 단체 대표라도 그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죠. 어린 학생이 이런 큰 책임을 짊어질 수는 없는 법. 학생의 따뜻한 동심, 그리고 황구의 소중한 생명을 지켜주고 싶었던 뚱아저씨는 결국 최저임금에 가까운 자신의 박봉을 쪼개 학생 대신 구조비용을 내기로 합니다.
이 오공이가 보호소에서 안락사를 되면은 그 여학생한테는 굉장히 큰 트라우마가 되겠다. 평생 가슴에 맺히는 그런 일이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제가 그때 대표였는데 대표라고 그래도 어, 아이들 구조를 그냥 맘대로 할 수는 없거든요. 그 여학생 대신에 부담을 해가지고 내일 데려갈 테니까는 안락사하지 말라. 그래서 다음날 가서 데리고 오네요.
와, 너 이제 살았어. 그렇게 안락사를 앞두고 극적으로 구조된 오공이는 뚱아저씨가 일하는 동물단체 팅커벨 프로젝트의 입양센터에 입소해 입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공이는 입양센터의 신사견으로 통합니다. 보호자와 눈을 맞추며 함께 걷고 다른 동물들과도 참 잘 지내거든요. 너무 점잖아서 눈에 띄지 않았고 오히려 그게 입양길이 안 열린 이유는 아닐까 싶을 정도랍니다.
그러니까 사회생활하는 그 사람이 이제 됐을 텐데 그 순수하고 동물을 그 사랑하는 그런 마음 잊지 말고 앞으로 어 그런 건강한 어른으로 이렇게 살아줬으면 좋겠어요.
음, 한 번쯤은 와서 우리 오공이랑 만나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있고요. 우리 오공이가 과연 그 여학생을 기억하고 있을까도 궁금하고요.
오공이의 사연은 많은 여운을 남깁니다. 과연 이 영상을 징검다리로 오공이는 멋진 가족을 만날 수 있을까요? 또 이 영상이 그 학생에게 닿아 인연이 이어질 수 있을까요? 입양을 희망하는 분은 영상 설명에 입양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오공이를 만나러 경기도 일산의 팅커벨 보호소로 떠납니다. 과연 사연이 소개되고 오공이에게 어떤 인연이 찾아올지 기대감을 안고 저는 다음 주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